소리 들리시나요? 언박싱 간단히 보셨으면은 탭s7 제가 지금 동기화를 시켜놓고 그다음 사전 예약 사은품 신청하는 방법이랑 초기 불량 점검하는 방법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두 개 차이점도 보여드리고 간단하게 영상을 통해서 탭s7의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댓글 남겨주시면 필요한 부분들을 제가 추가로 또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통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모델이 탭s6 라이트 모델이에요. 기존에 제가 사용하고 있던 모델인데 이제 중고나라로 팔려가겠죠? 크기를 보시면 탭s7 모델이 좀 더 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세로 사이즈, 가로 사이즈 모두 이렇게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탭s7은 이렇게 지금 키보드 커버도 신청을 해놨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마그네틱으로 이렇게 부착을 해서 바로 키보드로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도 있고, 스피커가 상단 2개, 하단 2개 이렇게 총 4개가 있네요. 그 다음에 C타입으로 충전하실 수 있고 마이크가 있고 뒤쪽에 보면 플래시랑 카메라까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탭s6 라이트 모델은 스피커가 듀얼 이렇게 양쪽에 2개만 있죠. 뒤쪽에 보시면 후레쉬는 없고 카메라가 하나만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 정도 버벅임이나 이런 것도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느린 감이 있는데 탭s7은 빠르게 지나가죠. 밝기도 이 정도. 지금 이거는 이제 필름이 붙여져 있는 상태라서 그런 거는 좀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탭s7 플러스 모델도 좋겠지만 저는 크기가 그 정도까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진 않았어요. 솔직히 영상을 엄청나게 많이 보는 편도 아니라서 OLED하고 LCD 디스플레이를 고르자고 하면은 물론 OLED가 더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제가 구매할 정도의 큰 영향력을 끼치진 않았고요. 그리고 저렴한 것도 있었고 탭s7이 조금 더 휴대성이 좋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 바탕화면 보시면은 제가 항상 추천해 드리는 건데 이렇게 One UI 말고 마이크로 런처를 사용하시면은 이런 One UI 기본 홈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정도 크기라면은 좀 더 작게 쓰는 걸 좋아해서 저는 이렇게 마이크로 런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훨씬 더 깔끔하죠. 이제 탭s6 라이트는 중고나라로 안녕. 플레이스토어에서 로테이션 컨트롤이라는 어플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어플이고요. 멤버스 어플에 들어가 주시고요.
사전 예약 사은품을 받아주셔야겠죠. 이거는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다른 스마트폰에서는 뜨지가 않아요. 멤버스 어플에 제일 아래로 내려가셔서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 다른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사이트에서는 요 배너가 저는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탭 S7을 꼭 받으셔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면은 정품 키보드를 5만원에 구매하시거나 아니면은 북커버를 이렇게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거. 가격으로 따져봤을 때도 키보드 북커버가 좋겠지만 뭐 요거는 선호하시는 거에 따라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요거를 신청했습니다. 여기서 이벤트 참여하기 누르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멤버스 어플에 들어가 주시고요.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움받기에 들어가셔서 태블릿 케어하기, 지금 탭 S7이 나오죠. 눌러주시고 인터랙티브 진단을 누르셔서 하나씩 배터리, 현재 좋음, 블루투스, 와이파이 정상, 터치 화면 다시 정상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디바이스 버튼 해보겠습니다. 음량 올리기 버튼은 측면 버튼 모두 정상. S펜, 이거는 이 커서를 쭉 따라가는 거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상. 진동 잘 되는 모습 보이고요. 확실히 이제 이슈 됐던 것 중에서 이제 가운데가 눌림 현상이 좀 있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 좀 눌림이 있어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통이 조금 이렇게 안으로 눌리는 게 있는데 엄청나게 거슬린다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녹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상이고요. 깔끔하게 나오고, 예, 심카드 넣어주고 현재는 없으니까 지문. 이 지문인식 같은 경우도 S7 플러스 모델은 on-screen 지문인식이고 S7은 측면 지문인식인데 손으로 가지고 있으면 거리가 멀어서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측면 지문인식이 좀 더 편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꽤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충전기 자동으로 정상, 헤드폰 잭 없으니까 건너뛰고, 네, 현재 지금 제가 볼 수 있는 것 중에선 전부 다 정상으로 나왔고요. 심카드도 뭐 꽂아봐야겠지만 큰 이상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녹조 현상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셔서 플레이를 검정 화면을 봤을 때 따로 S7 플러스에서는 모르겠는데 현재 제 S7에서는 탭 S7에서는 딱히 녹조 현상이 보이고 있진 않은 것 같아요. 120Hz를 따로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는 이렇게 최적화를 해주시면 되는데 상황에 따라서 120Hz, 60Hz 이렇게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현재는 120Hz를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정도 탭 S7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제가 추가로 영상으로 제작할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탭 S7으로 제 영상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오늘 업로드된 워치 3
K 갤럭시 스마트 <coughs> 워치 워치 워치.
Watch.
소리도 굉장히 크고 화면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넘어가네요. 그리고 지문 인식도 측면 지문 인식이 잘 되는지 웬만하면 가져다만 대면은 잘 풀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제스처 기능, 펜을 이렇게 뒀을 때 충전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부착이 되고 에어 액션 기능을 사용하시면은 연결을 한번 해주셔야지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위젯도 이렇게 추가를 할 수가 있고, 현재 배터리가 없어서 뭐 이것도 어쨌든 갤럭시 노트 20와 마찬가지로 캡처도 되고 바로 11가지 모드의 제스처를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잘 되네요. 그리고 펜으로 직접 삼성 노트를 이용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쓰셔도 되고, 지우개는 버튼을 바로 누르셔서 이렇게 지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텍스트 변환 누르시면은 바로 변환도 되고, 그리고 숫자나 그다음 도형, 이거는 위로 가시면 도형을 만들어주는 이런 기능도 있고요. 그다음에 안녕 AT 색깔을 바꿔주실 수도 있고, 소리 들리시나요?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른 것 같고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또 알려주시면 열심히 영상으로 제작할게요. 자, 여기까지 탭s7 간단하게만 일단 사용을 해봤습니다. 좀 더 사용을 해봐야겠지만 일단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